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스톰엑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톰엑스가 현재 거의 10원대 전후 구간 국면에서 횡보 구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 최근 들어서 이 10원대 라인을 기반으로 두고 이 라인 보시죠. 딱 세 번에 걸쳐서 10원 이탈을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10원대 구간으로 올라서게 된다면은 확실하게 이 추세 자체가 반전이 될 수 있는 이 추세 변곡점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이 부분 염두에 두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스톰엑스의 경우는 일단 10원대 미만의 이 초엽전주라고 불리죠. 그만큼 이 가격대가 낮은, 액면가가 낮은 코인들의 순환매가 왔을 시에 또 강한 상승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뭐 썬더코어라든지 뭐 무비블록 혹은 뭐 아아토큰과 같이 뭐 10원대 전후에 상당히 값싼 가격대 코인에 커플링 흐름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과 연계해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스톰엑스의 경우는 이 최근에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드렸지만은 올해 1월 달에 레이어 2 토큰 출시 계획이라고 하면서 명확하게 로드맵이 나와 있죠. 네, 보시면은 뭐 웹 출금부터 시작을 해서 뭐 iOS 웹 지원 등등 해서 올해 1분기 중으로 레이어 2 토큰을 출시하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또 어떠한 이슈가 나올지부터 이 흐름을 차트적인 이 주가 흐름과 같이 연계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 가격적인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스톰엑스의 경우는 이와 같은 차트 흐름, 특히 2018년 당시부터 상장이 돼 있었죠. 이때 당시에 100원대를 넘느냐 마느냐 구간까지 갔지만은 딱 96원대 라인, 요 라인을 기반으로 한번 이렇게 저항 구간을 뚫어냈었죠. 네, 특히 최고점 라인은 127원, 130원대 구간까지 갔었다가 이렇게 추세들 라인을 상방으로 끌어놓는 이러한 일종의 채널 라인을 하나 만들었지만은 최근 들어서 이 채널 라인 하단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가격적인 움직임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 랠리 장세가 나타나게 된다면은 충분히 스톰엑스 쪽으로의 수급 자체도 굉장히 조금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 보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 7월 달에 사실상 이 스톰엑스의 최고점 라인이 20원대 구간으로 설정이 됐었는데 이 라인 부분을 이번에 넘지 못했죠. 올해 들어서도 20원대 라인을 벽을 넘지 못하고 이와 같은 박스권 추세를 만들었기 때문에요. 현재 이 주봉상 기준으로 보이는 61선 라인, 거의 10원대 구간에서 상당히 중요한 가격대 변곡점이 나왔기 때문에요. 이에 맞추어서 신규 매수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 거기다가 추가 매수 타점도 어떻게 잡아야 될지, 확실히 가격대가 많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조금 유리한 국면에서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될지 짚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울러서 목표가도 올해 들어서 이 레이어 2 토큰 출시 계획에 맞추어서 좀 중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재료도 있으니까요. 어떻게 조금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2598-0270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2598-0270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문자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2598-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